안녕하세요, 눅눅입니다. 오늘은 포켓프라 퀵 피카츄와 뮤를 가져와 봤습니다. 먼저 박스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앙에는 완성된 피카츄와 뮤가 있고 아래쪽으로는 포켓프라 퀵 포켓몬 프라모라고 적혀 있습니다. 좌측 상단에는 포켓프라 퀵의 넘버가 들어가 있는데 피카츄는 일 번, 뮤는 이 번이네요. 그 아래로 간단, 심플한 조립 키트라고 적혀 있고 포켓몬 프라모 콜렉션 퀵 피카츄, 포켓몬 프라모 콜렉션 퀵 뮤라고 적혀 있습니다. 우측 상단에는 대상 연령 육 세 이상이라고 적혀 있고 한국 나이 기준으론 팔 세 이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른쪽에는 세 가지 단계가 보이는데요. 톡 하고 빼서 딱 하고 조립, 완성이라는 세 단계를 통해서 얼마나 간단하게 조립할 수 있는지 강조하고 있습니다. 좌측 하단에는 포켓몬스터 애니메이션 로고가 있고 아래쪽에는 이천이십 Made in Japan이라고 적혀 있어서 이천이십 년 신상품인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측 하단에는 파츠 개수와 도구가 필요 없다는 표시들, 그리고 반다이 로고가 새겨져 있습니다. 박스 옆면에도 박스 윗면처럼 간단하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일. 러너에서 톡하고 파츠를 떼어냄. 이. 딱하고 조립. 삼. 완성. 꼬리가 움직인다 라고도 써있네요. 반대쪽 면에는 경고와 주의사항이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옆면은 이런 모습입니다. 이제 상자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카츄부터 열어볼게요. 열어보니까 러너 두 장과 실 한 장이 들어있고 기존 포켓프라와는 다르게 설명서가 박스 안쪽에 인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 박스에는 경고와 주의사항이 인쇄되어 있네요. 박스에 적힌 파츠 리스트를 보면서 빠진 부품은 없는지 확인했습니다. 빠진 부품 없으니까 바로 조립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성된 모습입니다. 그럼 이번에는 뮤의 박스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카츄와 마찬가지로 러너 두 장과 실 한 장이 들어있습니다. 그럼 부품 확인하고 빠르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성된 모습입니다.
이렇게 포켓프라 퀵, 피카츄와 뮤를 만들어 봤습니다. 이름이 포켓프라 퀵인 만큼 정말 빠르고 간단하게 만들 수 있었어요. 퀄리티도 나쁘지 않았고 난이도도 정말 쉬워서 손재주가 정말 없으신 분이나 혹은 프라모델 만드는 걸 정말 못하시는 분들도 잘 만들 수 있을 정도라고 생각이 되더라고요. 실 붙일 것이 많지 않다는 것도 개인적으로는 좋은 점이었고 무엇보다 가격이 저렴합니다. 장식해놓기도 좋아서 피카츄나 뮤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만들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다음에 더 좋은 정보, 더 좋은 제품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